오백십오 번 해봅니다. 디귿만 해보래. 자, 디귿. 에프엑스 플러스 y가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와이래. 그러면은 요 나와 있는 이거 뭐야? 얘 누구야? 맞지? 근데 여기다가 n 나왔잖아. 조금 전에 쌤이 얘기했지. n 나오면 뭐 하라고 했어? n이 있는 채로 풀어봐. 첫 번째. 근데 안 풀리잖아. 그럼 n에 일, 이, 삼, 사 넣으라니까. 맞지? 근데 그런 팁은 안 넣어본단 말이야. 안 해본단 말이야. 왜? 익숙하지 않거든. 익숙하지 않은 건 안 해보면은 익숙하지 않은 문제가 나오면 당연히 틀리는 거죠. 알겠지? 익숙하지 않아도 해봐야 돼. 자, n에다가 일 넣습니다. 솔직히 필요 없지 이거는. 근데 넣어. 그냥 넣어봐. 그럼 에프엑스가 되는 거잖아. 그럼 우변도 에프엑스가 되는 거잖아. 맞네 그러면. 맞네 해서 맞네 해서 그냥 동그라미 해주면 되는 거지. 아, 이거 할 필요 없어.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. 알겠지? n에다가 이를 넣어보자고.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돼? f의 그 이엑스 되는 거잖아. 맞지? 근데 그게 이에프엑스인지 확인해 주세요 이 말이잖아. 결론적으로는. 확인해 주세요야 맞다는 게 아니라. 잘 봐야 돼. 맞지? 저거 자체가 맞다는 말이 아니잖아. 옳은지 봐달라는 거지. 그럼 우린 이걸 좀 더 해석하면 얘가 이제 뭐가 돼? f에 x 플러스 x가 되잖아. fx 플러스 x잖아. 이게 뭔데? 내가 만들어낸 거야? 아니 저기 나와 있어. 나와 있는 식 그대로 쓴 거야 그냥. 이게 뭐라고? 이렇게 푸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? 새롭게 정의된 함수 문제라고 하는 거야. 그럼 새롭게 정의된 함수 문제는 어떻게 해야 돼? 정의가 뭐야, 정의? 다른 말로 약속입니다. 약속. 약속한 거야 우리끼리. 이렇게 하자고. 이 문제에서 이렇게 하기로 약속했으니까 그 약속을 그대로 따라주면 되는 거야. 제가 시킨 대로 그냥 하면 돼. 그 안에서 규칙성을 파악해야 되니까 뭔가 외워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지. 그럼 얘가 이제 이에프엑스가 되는 거 보이지? 어, 되네. 근데 세 번째도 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. 해보면 되지. 해보면 될 거라는 거 알겠지? 여기가 삼 엑스니까 엑스엑스엑스 쪼개면 엑스엑스, 에프엑스, 에프엑스, 에프엑스 쪼개질 거니까 세 개가 맞다고. 이해되지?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다.